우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당대표께서는 앞으로 공공기관과 공기업을 이곳 부산으로 더 많이 이전시킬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노무현의 꿈이었고 노무현의 희망이었습니다. 지방분권의 시대 균형사회를 위하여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공기업과 공공기관을 부산으로 이전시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세 번째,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는 경부선 철도의 지하화를 약속하였습니다. 이해찬 당대표께서 부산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경부선 철도가 부산의 양쪽을 갈라놓고 있어서 부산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지금 이십팔조 원을 들여서 용역 조사를 하고 있는데, 잠깐만, 용역 조사를 하고 있는데 용역 조사가 끝나는 즉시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가 부산시의 경부선 철도를 지하화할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는 더불어민주당 공천관리위원장을 맡으셔서 이번 공천에 이재강 후보를 공천하시고 재선의 오선의 국회의원이시고 부천시장을 역임하셨고 우리 대한민국 국회의 최고 신사이신 원혜영 의원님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 원혜영 의원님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이제 강한 대한민국 이재강 후보를 선택할 시간이 왔습니다. 부산 동구에서 십삼 대 때 노무현을 선택하여 노무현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얼마나 변화시키고 발전시켰습니까? 이제 사월 십오일 부산에서 다시 한번 노무현의 신화, 노무현의 신화를 다시 한번 일으키기 위해서는 부산 시민 여러분이 기호 일 번 집권여당의 힘 있는 후보 이재강 후보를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재강 후보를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이재강이 하면 다릅니다. 이재강이면 바뀝니다. 이제는 이재강입니다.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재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힘이 드시죠? 하지만 우리는 재난 극복, 국난 극복의 베테랑들입니다. 이 코로나도 함께 손을 맞잡고 극복해 나가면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지만 사실 코로나로 우리나라가 요즘 세상에서 제일 칭찬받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부터 백이십일 개국이 넘는 나라로부터 코로나 검증 기술을 수출해달라고 요구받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코로나 대응 잘한다고 합니다. 또 대한민국 정부에서 민주당에서 사 인 가족 기준 백만 원씩, 그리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백만 원에 상응하는 예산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하지만 왜 실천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통합당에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제 이재강이를 사월 십오일 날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이 문제 앞장서서 해결하겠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변함없는 동구 서구 낙후되었습니다. 전국에서 꼴등에서 일, 이 등 합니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동구 주민들의 잘못입니까? 서구 주민들의 잘못입니까? 아닙니다. 국회의원을 잘못 뽑아서 그렇습니다. 세 번, 네 번 눈 감고 찍어줬는데 뭘 했습니까? 지만 행복하고 자기만, 자기 이익만 챙기는 국회의원들이 있기 때문에 지역이 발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지역을 돌보지 않고 눈 감고 찍어주니까 자기 이익만 챙겼습니다. 이제 그런 국회의원들 필요 없습니다. 실질적인 경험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전문가 이재강이가 동구를 바꾸겠습니다. 서구를 발전시키겠습니다. 우리 동네 토박이 이재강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띠입니다. 신축년 소띠인데 국회의원 세 번 출마할 동안에 밭에 나가서 일을 못하고 외양간에 계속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살이 쪘습니다. 밭에 나가서 일하고 싶습니다. 소처럼 우직하게 일하고 싶습니다. 외양간에 묶어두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었습니다. 많이 공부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어디가 아픈지 잘 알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전문가 이재강이 가겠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노무현 대통령이 팔십팔 년도 저곳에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백강약국 사 층입니다.
유서 깊은 곳입니다. 삼십이 년 만에 민주주의의 고토를 회복하겠습니다. 사월 십오일 날 이재강에게 표를 몰아주십시오. 동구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는 이재강입니다. 이재강이면 다릅니다. 이재강이면 바뀝니다. 사월 십오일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에게 표를 몰아주십시오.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겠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동구 국회의원이 대통령도 되고 했는데 눈 감고 찍었던 국회의원들 지금 다 어디 갔습니까? 자기만 행복하고 이제는 동구에서 서구에서 큰 정치인 한 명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역에서 일을 잘하면 중앙에서도 잘합니다. 저 이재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월 십오일 기호 일 번 이재강에게 표를 몰아주십시오. 동구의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기호 일 번 이재강입니다. 오늘 같이 해주신 원혜영 유세단장님 감사합니다. 꼭 이기고 돌아가서 같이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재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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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강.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꼭 막걸리 얻어먹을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풀무원 식품을 창립하시고 부천시장을 역임하시고 국회의원 오 선을 하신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관리위원장 원혜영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서구 동구 유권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주당 공천관리위원장 국회의원 원혜영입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 저희 더불어민주당이 전국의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에 후보를 공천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지역에 딱 맞는 맞춤형 후보가 누구인지, 이 시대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지 정말 고민했습니다. 저 원혜영이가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의 공천관리위원장으로서 가장 맞춤형 후보, 딱 맞는 후보를 하나 꼽으라면 바로 부산 서구 동구의 이재강 후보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공천 잘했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번에 꼭 국회로 보내서 정말 서구와 동구 발전을 위해서 또 부산이 서울과 더불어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끌어가는 두 바퀴가 될 수 있도록 강한 후보 이재강을 뽑아주십시오. 이제는 강한 인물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국회에 또 부산 발전을 위해 강한 인물이 필요합니다. 이재강을 뽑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노무현 대통령을 우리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통령으로 꼽을 수 있게 키워주신 동구의 유권자 여러분 존경합니다. 삼십 년 만에 이재강을 다시 노무현에 이어 국회로 보내주셔서 우리 서구 동구가 이렇게 인물을 선택할 능력이 있는 앞서가는 유권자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십시오. 이제는 강한 인물이 필요합니다. 이재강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재강, 이재강, 이재강. 감사합니다. 코로나 위기 때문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그런데 이 코로나 위기를 통해서 전 세계가 우리 대한민국을 또 대한민국 국민의 저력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 앞에 백광약국이 있습니다만 요 며칠 전부터 마스크 살려고 긴 줄이 생기지 않고 줄이 점점 짧아집니다. 아마 이, 삼 일 뒤면은 오부제 배급제도 자연스럽게 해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얼마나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의 힘입니까? 시민 여러분, 코로나 위기 극복을 통해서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저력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국으로부터 배우려고 하고 한국으로부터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화해서 코로나 진단 시약 보내달라고 부탁했고 우리가 기꺼이 응했습니다. 이제 코로나 위기를 극복한 힘으로 그 다음에 닥쳐올 경제 위기를 대비해야 합니다. 이제 강한 후보가 필요하듯이 이제 강한 정부가 필요합니다.
집권 여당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강 후보를 선택해서 안정된 의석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코로나 위기를 완전히 극복하고 그 다음에 닥칠 경제 위기를 국민과 더불어 극복할 수 있도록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에게 힘을 보태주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강한 정부, 강한 여당이 필요합니다. 이제 강이 국회에 가서 강한 여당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도 서울 한 축의 수도권 중심의 국가 발전 전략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절실하게 느끼고 대통령이 돼서 가장 중요한 과제로 지방 분권, 국가 균형 발전을 추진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 부산을 비롯한 전국의 도시에 혁신 도시들이 건설되고 서울에만 집중돼 있었던 공공기관과 공기업이 전국에 분산됐습니다. 이제 제이의 지방분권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재강 후보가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부산을 중심으로 혁신도시를 새롭게 건설하고 서울에 집중된 공기업, 공기관을 부산으로 이전시켜서 부산이 서울과 더불어 대한민국 경제 중흥의 한 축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강해져야 합니다. 부산시가 강해져야 합니다. 강한 후보 이재강 후보와 함께 동구와 서구의 중흥을, 부산의 발전을, 대한민국의 도약을 함께 만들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예, 예.
다다다다다다다.